자, 지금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는 기차가 있어요, 얘들아. 자, 이 일정한 속력으로 기차가 달리는데 구하고자 하는 것은 보니까 뭐냐면 기차의 길이네요. 그럼 난 기차의 길이를 뭐라고 둘까요? X라고 둘게요. 자, 속력이 일정해. 그러면은 속력에 대한 거를 쓰게 되면은 거속시면 속력은 뭐야? 시간분의 거리다. 그쵸? 보이시죠? 그럼 시간분의 거리기 때문에 식을 한번 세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간이 지금 기차의 길이가 700m인 터널을 지날 때 40초가 걸렸어요. 그러면은 속력은 시간 뭐분의 40분의 거리 얼마? 700인데 봐봐 얘들아. 여기 700m인 터널이 있어. 그때 이 기차의 길이를 우리 X라고 뒀잖아. 얘가 완전히 통과하려면 얘 기차가 여기까지 와야지 통과가 되겠죠. 그게 결국은 완전히 통과한다는 뜻은 기차가 간 거리가 700이 아니라 이만큼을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완전히 통과한 거리는 뭐가 된다? 700 더하기 X가 됩니다. 그죠? 따라서 주어진 속력은 시간분의 40분의 거리가 700 더하기 X라고 쓰시면 돼요. 700 더하기 X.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5km로 갔네요. 자, 1.5km니까 단위를 통일시켜주면은 700이 아니라 미터로 바꾸려면은 우리 저거 해야 되잖아. 동그라미 3개 붙이면 되잖아. 따라서 얘는 15 똥똥 미터가 되고 얘는 초니까는 얘도 초로 바꾸면 60초가 되잖아. 따라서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속력은 시간 60분의 거리 1500 더하기 x라고 둬야 되겠죠. 그 다음에 속력이 일정하니까 우리 속력을 뭐라고 둘까요? Y라고 두면 돼요. 그래서 얘네 두 개를 연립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연립하게 되면 40에 700 더하기 x랑 60에 1500 더하기 x가 같다. 자, 0, 0 날아가고 2, 3이 되겠죠. 자, 이런 식일 때 우리 어떻게 계산했는지 기억나세요? 그냥 우리는 x자로 곱하면 됐죠. 이렇게. 자, 선생님이 그대로 곱해보도록 해볼게. 자, 3 곱하기 700 더하기 x는 2 곱하기 1500 더하기 x, 7, 3, 21 더하기 3x는 3000 더하기 2x가 되겠죠. 따라서 x, x 이항시키면 x는 900이 되겠네요. 따라서 x가 900이야. 응, 기차의 길이 900이네요. 정답 몇 번? 5번이 되겠네요.
<coughs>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 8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8번 문제는 교내 방송반의 음악 시간에 음악 방송을 틀었어. 그때 3분짜리 곡과 5분짜리 곡을 섞어서 사용하는데 곡과 곡 사이에는 5초 간격을 합해서 54분의 방송을 한대요. 사정이 생겨서 3분짜리 곡과 5분짜리 곡의 개수를 서로 바꿔서 재생을 했더니 그리고 곡과 곡 사이는 5초 간격을 합해서 모두 52분이 걸렸대요. 이때 처음 재생하려던 3분짜리 곡과 5분짜리 곡의 수를 구하는 게 문제예요. 그러면 3분짜리 곡을 X라고 했으면 5분짜리 곡은 선생님이 Y라고 두겠습니다. 자, 그럼 생각을 해봐 얘들아. 우리가 3분짜리 곡 X니까는 시간이 3X만큼 걸렸겠죠. 그 다음 5분짜리 곡은 5Y만큼 걸렸을 거야. 근데 사이사이에 지금 5초의 간격을 넣었잖아. 근데 봐봐. 우리가 만약에 곡을 세 곡을 연주를 해서 그러면은 그 사이에 쉬는 게 5초가 두 번이 되는 거야. 만약에 곡을 셋, 네 곡을 연주를 하게 되면 사이에 쉬는 시간은 5, 10, 15, 세 번을 쉬게 되는 거지. 그러면 우리가 3분짜리 곡과 5분짜리 곡을 X곡과 Y곡만큼 연주를 했다면 그 중간에 쉬는 시간은 X 더하기 Y에서 한 번을 빼줘야 되는 거야. 그만큼 사이값이 빼지고 그때의 5초 간격이기 때문에 시간은 분이니까 5초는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60분의 5초를 더한 것이 뭐가 된다? 54분이 된다는 뜻이야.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이 3분짜리와 5분짜리 바꿨어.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3y 더하기 5x. 중간에 쉬는 건 똑같겠죠? X 더하기 y 빼기 1에 60분의 5가 뭐가 된다? 52분이 되는 거야. 요걸 두 개를 연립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구하게 되면 x는 6이고요. y는 7인데 선생님이 넓은 종이로 가서 한번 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얘들아 구할 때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지금 이거를 계산하면 진짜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계산을 할 때 여러분들이 요식이 지금 똑같잖아. 얘가. 그러니까 얘를 그냥 통째로 빼는 거야. 자, 얘를 통째로 한번 빼볼게. 자, 빼면은 3x 빼기 5x는 마이너스 2x, 5y 빼기 3y는 플러스 2y는 얘 파란 거 날라가. 얘가 얼마 된다? 2가 되는 거야.
이해가세요? 따라서 마이너스 x 더하기 y는 1이라는 식을 찾을 수 있어요. 따라서 결국 y는 x 플러스 1이라는 식을 찾아낸 거지. 그럼 이 식을 이 1번식이든 2번식이든 아무데나 대입을 하면 돼요. 선생님 1번식에다가 한번 대입해 볼게요. 3x 어디다 대입한지 알겠지? 1번식에다 대입할 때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야. Y 대신에 그대로 얘 값을 대입을 하는 거지. 자, 대입하면 5에 x 플러스 1 플러스 얘는 12분의 1이 되고 x 더하기 y 대신에 x 더하기 1 빼기 1은 54가 됩니다. 자, 플러스 1 마이너스 1 날라갈 테고, 자, 선생님이 그대로 계산을 해볼게요. 3x 전개합니다. 플러스 5x 플러스 5 더하기 얘는 2x잖아요. 따라서 이렇게 약분하면 6분의 1x는 54. 자, 요거 계산하면 8x 더하기 6분의 1x는 이항하면은 49가 되겠죠. 자, 양변에 6 곱박해요. 8, 6에 48x 더하기 x는 49 더하기, 49 곱하기 8을 하면 9, 8에 72, 8, 4, 32니까는 39가 되어서 392가 되겠죠. 따라서 49x가 392야. 따라서 x값은 뭐가 된다? x는 6입니까? 9, 6에, 6이 아닙니까? 선생님이 계산을 어디서 틀렸나? 5, 2, 4, 6에 24, 49, 그 다음에 자, 계산을 이따 다시 한번 해볼게요.